오늘도 스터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아직 그렇게 구독자가 많지 않은 편이라서 어, 제가 <laughs> 구독자 질문이 너무 반가운데요. 음, 구독자 질문에 대해서 좀 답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영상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도 감사합니다. 서울에서 무허가 건물은 타인 소유이고 토지만 이십일 제곱미터, 환지 후 이십삼 점 팔 제곱미터를 소유했는데 그러면 삼십 제곱미터 미만인데 분양 자격에 해당하나요? 환지 방식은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 여기서 우선 첫 번째 환지 방식을 좀 갑자기 난데없이 어, 이거, 이건 또 뭐지 이러실 수 있죠. 환지 방식에 대해서 좀 알아, 알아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그럼 이제 삼십 제곱 미만이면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 어, 근데 이것도 이제 서울시 조례에 또 기준 날짜 봐야겠죠. 그럼 세 번째, 무허가 건물의 타인 소유, 이 사람은 또 어떻게 되느냐, 이걸 좀 하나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우선 기존 토지와 환지 처분 면적 중 어떤 면적이 기준일까를 봐야 되는데요. 아까 그렇게 질문하셨죠. 뭐였냐면 어, 환지 전에 이십일 제곱미터 가지고 있고요. 환지 후에 이십삼 점 팔 제곱미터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 이십일 제곱미터와 이십삼 점 팔 제곱미터 중에서 어떤 게 중요하냐, 이걸 볼 건데요. 결국 환지라는 게 뭐냐면요, 원래 이게 예전에 토지구획 정리사업 방식에서 있었던 건데, 아마 서울 시내에 이렇게 토지구획 정리사업으로 환지 처분 받았던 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아마 어쩌면 이게 마천이나 아현 일부나 뭐 이런 지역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 옛날 땅과 새 땅을 이렇게 바꿔주는 과정에서 환지 예정지 증명만 하거나 실제로 환지 처분을 했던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요. 보통 이제 이렇게 환지 처분을 하고 나서 예정지 처분 증명원만 남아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언젠가 한번 또 이것도 깊이 있게 들어갈 날이 있겠지만 어찌됐건 간에 한번 좀 정리해보면, 그러면 환지 예정지 증명원이 기준이냐, 원래 가지고 있던 게 기준이냐인데, 서울시 조례에서는 어떻게 규정, 규정하고 있냐면요, 아파트 주고 안 주고 따지는 관리처분을 따질 때 종전 토지의 소유 면적은 지적 공부를 원칙으로 한다. 그런데 환지 예정지 증명원이 있다면 지적 공부는 무시하고, 예전에 가지고 있던 지적의 기준은 무시하고 환지 증명원 가지고 면적을 따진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뒤에 면적이 기준점이 되는 거겠죠. 이해하셨죠? 우선 첫 번째 기준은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제 두 번째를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삼십 제곱미터 미만이면 분양자격이 있나? 근데 우리가 저번에 배웠었죠. 어, 삼십 제곱미터 미만이 아니라 삼십 이상에 대해서에 한해서만 있다. 그래서 삼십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는 사업시행 인가일부터 어, 공사 완료까지 세대원 전원이 주택이 없는 경우에 한해서만 있는데, 그런데 그것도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 전에 분할된 토지여야 되니까 아마 이 물건 같은 경우는 환지 처분을 받았다는 걸로 봐서는 기준 날짜는 훨씬 전이니까 가능하지만, 문제는 면적이 작죠. 이십삼 제곱미터니까. 그래서 어, 분양 자격이 안타깝게도 없어요. 어, 없는 걸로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질문.
그 위에 있는 무허가 건물은 어떻게 되느냐, 그 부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십삼 점 팔 제곱미터 환지 예정지 증명을 가지고 계신 이십삼 점 팔 제곱미터는 지금 질문하신 구독자가 소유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에 기존 무허가 건물은 어, 지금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음, 요 위에 건물은 아파트 분양 자격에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일반 분양 물량이 단 한 개라도 있다면 삼십삼 제곱미터 이상, 물론 추가 부담 금액은 있겠지만 삼십삼 제곱미터 이상의 아파트 분양 자격은 주어져요. 일반 분양, 분양 물량이 없다면 이십사 평으로 밀릴 수가 있는데요. 어, 그런데 일반 분양이 있다면 어, 삼십사 평 아파트, 삼십삼 제곱미터 아니 평, 평 아파트, 어, 팔십오 제곱미터 미만이죠. 그 아파트를 주게 되어 있고요. 질문하신 물, 물건은 이제 기준 면적 미달이니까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앞부분에서는 제가 안 해드렸는데 네 번째 질문이 이제 성립이 돼요. 뭐냐면, 그럼 이 땅은 어떡하지? 아파트 못 받는 물건인데 재개발 지역에서. 그렇죠? 어떤 기준일 이전에 만들어진 거는 어 제가 보기에는 추정컨대 명확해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마천이나 아현동 이런 지역도 환지 처분 받았던 지역들이 전부 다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 이전에 받았던 곳들이 많기 때문에 아마 기준 면적이 어떤 기준점 이전 물건이기 때문에 권리산정 기준에는 포함이 되지만 단지 면적 기준이 안 되기 때문에 아파트 배정 못 받는 안타까운 물건이 됐는데, 그럼 이 땅은 도대체 어디에 써야 되느냐? 이 땅은 어디 써야 되냐면요, 다른 사람이 구십 제곱미터 미만의 물건을 가지고 있다면 이렇게 가지고 있는 사람과 합해서 구십 제곱미터가 넘어가면 또 별도의 분양 자격이 주어져요. 그래서 어, 분양 자격이 없는 사람들끼리 뭉칠 때에 필요한 물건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어, 건물과 토지 소유권이 같다가 이 땅만 이렇게 붙이는 건 안 되는 거거든요. 이건 권리산정에서 제외된다 그랬죠. 그런데 이거는 아예 처음부터 권리산정이 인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부족한 사람들 땅에 붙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붙이는 용도로서의 팔 때는 가능하지만 독자적으로는 분양 자격이 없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마치겠습니다.